부산 경남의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오 번 대성플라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대성플라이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접전에 삼 번 경남 드래곤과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, 바깥쪽으로는 팔 번 태양 으뜸입니다. 안쪽으로는 일 번 석유레이디와 육 번 마더축제까지 치고 나면서 이 위 그룹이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오 번 대성플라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일 마신차 우세, 바깥쪽 빠르게 이 위권 이제 반마신차까지 좁혀나오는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입니다. 그 한가운데 삼 번 경남 드래곤이 박빙으로 삼 위권 따라가면서 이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마신 뒤에서 육 번 마더축제가 사 위, 오 위는 외곽을 도는 팔 번 태양 으뜸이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선두 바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자리한 삼 번 경남 드래곤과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이 치고 나면서 안쪽에 오 번 대성 플라이를 넘어섰습니다. 이제 선두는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으로 바뀌었습니다. 올드 패션드의 잠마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있고 안쪽에서 이 위로 버티는 삼 번 경남 드래곤입니다. 두 마리의 선두 접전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팔 번 태양으뜸이 바깥쪽 삼 위입니다. 선두 다시 안쪽 삼 번 경남 드래곤이 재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삼 번 경남 드래곤이 안쪽에서 앞서면서 바깥쪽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, 팔 번 태양으뜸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삼 번 경남 드래곤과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 두 마리의 선두 접전으로 모아졌고 먼저 앞섰던 플라이 투 더 문을 결국 경남 드래곤이 따라잡으면서 종반 순위는 삼 번 경남 드래곤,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, 팔 번 태양 으뜸 순이었습니다. 직선주로 두 마리의 치열한 경합, 목차 반마신차 정도의 차이를 두고 안쪽에서 앞섰던 삼 번 경남 드래곤이었습니다. 이 위는 칠 번 플라이 투 더 문, 삼 위는 팔 번 태양 으뜸, 사 번 뉴리더와 구 번 블랙 웨이브가